이번 영상에서는 콤팩트 5포트 솔레노이드 밸브인 JSY 시리즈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JSY 시리즈는 크게 4가지 특징이 있으며 이러한 특징은 어떠한 장점을 가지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JSY 시리즈는 처리 유량이 증가됨에 따라 사이즈를 다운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종래품과 비교하여 폭, 부피, 무게를 크게 줄였으므로 장비의 공간 절약과 좁은 공간 설계 문제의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JSY 시리즈 plug-in 타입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JSY 1000 시리즈의 plug-in 타입은 40파이 내경의 실린더를 300mm/sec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종래품인 VQ1000 시리즈와 비교해보면 폭은 36%, 무게를 29% 줄이면서 같은 사이즈의 실린더에 적용 가능합니다. JSY 시리즈 plug-in 타입의 제품 map입니다. 기존 VQ 시리즈 대비해서 제품 타입별로 폭과 무게의 차이를 확인해주세요. 또한 JSY 시리즈 plug-in 타입은 커넥터 접속 타입 manifold 사양이 있기 때문에 밸브의 설치 및 제거가 편리하며 maintenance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JSY Non Plug-in 타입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JSY 1000 시리즈 Non Plug-in 타입은 32파이 내경의 실린더를 300mm/sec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종래품인 SY 3000 시리즈와 비교해보면 부피는 36%, 무게를 57% 줄이면서 같은 사이즈의 실린더에 적용 가능합니다. JSY 시리즈 Non Plug-in 타입의 제품 map입니다. 기존 SY 시리즈 대비 제품 타입별로 폭과 무게의 차이를 확인해주세요. 또한 JSY Non Plug-in 타입은 밑 배관 옵션이 있으며 이러한 특징은 컨트롤 패널 설치가 완료되어도 배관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JSY Plug-in 타입 샘플이 데모 키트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블 솔레노이드의 양쪽 밸브에 신호를 줌으로써 air chuck의 개폐가 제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서 JSY 시리즈에는 4위치 3포트 밸브 사양이 있어 하나의 밸브로 두 개의 구동기기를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A, B, 스풀이 개별로 동작하기 때문에 두 개의 구동기기를 한 개의 밸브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4위치 3포트 밸브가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위치 3포트 밸브 1개를 사용하여 air chuck과 air operate 밸브를 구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위치 3포트 밸브의 크기는 일반 밸브와 비슷하기 때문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JSY 시리즈는 어떤 환경이나 장비에 적용하면 좋을까요? 로봇과 같이 무게나 공간을 삭감해야 하는 곳이나 장비의 콤팩트화가 필요한 곳에 사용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데모 키트는 고객 현장에서 직접 시연이 가능합니다. 데모 키트는 실제 제품의 구동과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구동해보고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장 테스트를 통해 제품 적용이 가능한지 검증할 수 있습니다. 데모 키트 시연은 시연 접수, 방문 일정 조율, 고객 현장에서 데모 키트 시연으로 진행됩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안내문의 데모 키트 시연 신청에서 신청해주세요.